어, 사전투표 혹시 하셨어요? 하...
네, 했어요. 저는 하고 왔는데 오늘 좀 고무적이었어요. 되게.
어.
점심 먹고 나서 저희 아들하고 같이 가서 이렇게 투표를 하고 왔는데 투표장까지 백 미터 정도 되는 거리에서 한 다섯 분이 알아봐 주시면서 어, 팬이에요, 인사드려요, 막 이래요.
음. 어. 음. 음.
근데 우리 동네가 사실 그럴 동네가 아니거든요.
음.
아, 그렇지.
음. 음.
<laughs> 그런데다가 제가 투표장 안으로 들어갔어요.
음.
하나로 이제 앉아 계신 분이 또 막 너무 반갑다고 인사를 하시더니 거기 들어가서 계신 분 중에 또 이제 정말 막 외국어도 유창하시고 좀 연세도 있으신 또 여성분이 또 막 그 얘기를 또 하는 거예요.
아. 아하. 음.
그래서 제가 깜짝 놀라서 아, 이 동네 분위기가 진짜 많이 달라졌다.
어. 예.
그거를 제가 정말 느꼈어요.
아하. 그래서 고무적이다.
예. 예, 왜냐면 뭐 알아봐 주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거기는 샤이 진보가 있어요.
아. 어허.
그래서 진보여도 말을 안 하고 가급적이면은 서, 색을 드러내지 않는 게 기본인데 그걸 그냥 공식적으로 다 이렇게 얘기하시고 많은 분들이 하셔서 아, 다들 이렇게 우리랑 똑같은 생각이구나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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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예. 셀럽의 삶이라는 게 이런 거군요. 예.
<laughs>
<laughs>